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 무료 정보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승승장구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엑스알피 코인 리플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이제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과 함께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지금 이 코인이 왜 중요한지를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리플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글로벌 송금 시스템의 혁신을 목표로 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엑스알피 코인의 중대한 변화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엑스알피에 가장 많이 언급되는 키워드는 단연 이제 현물 이티에프인데요. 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최초로 승인된 이후 이제 그 다음은 이더리움, 그 다음 타자로는 암호화폐 업계는 엑스알피 코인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제 폴리마켓 데이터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오 년 내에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확률은 구십이 퍼센트로 추정이 됩니다. 이는 불과 한두 달 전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수치로 시장의 기대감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이제 그 중심에는 굵직굵직한 플레이어들이 있습니다. 비트와이즈, 트웬티원 쉐어즈, 카나리 캐피털, 프랭클린 템플턴, 그리고 그레이스케일까지 이들은 엑스알피 이티에프 신청을 공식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씨엠이 그룹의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는 안정적인 성과를 보여주며 향후 스팟 선물 이티에프에 대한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리플사는 최근 두바이 금융당국으로부터 정식 승인을 받았고요. 업홀드 및 플레어 네트워크와 함께 이제 DeFi 기반의 이티에프 모델 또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는 엑스알피 사용처가 단순 송금을 넘어서 이 DeFi와 파생 시장으로도 확장이 되고 있음을 의미를 하는데요. 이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현실화가 된다라고 하면 엑스알피는 이제 기관들의 자금 유입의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으며 이는 가격 재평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순탄한 것만은 아닙니다. 여전히 엑스알피를 둘러싼 가장 큰 리스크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법적 분쟁입니다. 리플은 엑스알피가 이제 비증권이라고 주장을 하며 따라서 에스이씨의 관할 대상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최근 합의가 기각이 되면서 이 싸움은 여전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리플의 최고 법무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에스이씨의 입장에 대해 공개적으로 반발하고 있으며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전체를 일괄적으로 증권으로 간주하는 접근은 잘못되었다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소송의 결과는 단순히 이제 엑스알피 코인의 문제만 아닙니다. 미국 내 디지털 자산 산업 전체의 규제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선례가 될 것입니다. 만약 이 에스이씨와의 싸움에서 리플이 승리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 순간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는 거의 자동의 승인으로 이어지게 될 것이고요. 엑스알피 가격 역시 폭발적인 상승세로 전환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패소를 하게 될 경우 미국 내 거래소의 상장 제한, 유동성 축소 등등 부정적인 시나리오도 고려를 해야 합니다. 그렇게 지금은 희망적이되 신중한 시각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차트를 좀 크게 해서 엑스알피의 현재 가격 흐름과 주요 기술적 지표들, 그리고 시장 심리와 그 다음에 선물 시장의 동향까지 함께 분석해 보면서 이 코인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엑스알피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이 개월째 뭐 한번 급등한 적은 있기는 하지만 삼천 원에서 삼천삼백 원, 달러 기준으로는 이 달러에서 이제 이 점 일오 달러에서 횡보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박스권 흐름은 두 가지 상반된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제 부정적으로 보자면은 장기 하락 이후에는 반등 실패, 그리고 또 매물대 소화 실패를 해서 시장에 무관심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긍정적 시선으로 바라보자라고 하면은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외부 트리거, 뭐 현물 이티에프라든지 그 다음에 에스이씨와의 소송 결과 등등 이러한 것들이 대기 중인 압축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기술적으로 볼 때 이런 박스권 구간은 보통 큰 방향성 돌파 전의 조정 단계로 간주가 됩니다. 즉, 이 구간은 기회의 구간이자 위기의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엠에이씨디 지표를 잠시 보자면은 최근 히스토그램의 길이와 깊이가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는 하락세가 완화되고 상승 전환 가능성이 준비가 되고 있음을 나타내는데요. 만약 이 엠에이씨디 지표가 신호선 위로 골든 크로스가 일어난다라고 하면 이는 단기 매수 신호로 간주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표도 잠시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알에스아이는 사십 선, 그리고 최근에는 사십에서 사십오 수준으로 중립을 약간 하회하는 위치입니다. 현재 시장에 큰 매수세가 유입되지 않았고 이제 매도 우위가 지속되고 있음을 의미를 하는데요. 이제 만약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로 내려간다라고 하면 과매도 구간, 칠십 이상이라고 하면 과매수 구간인데 엑스알피 코인은 아직 에너지를 축적 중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좀 더 확대를 해서 현재 엑스알피 코인의 가격은 볼린저 밴드 하단 근처에 위치, 통상 이제 밴드 하단에서 반등이 될 경우 되돌림 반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밴드 수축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는 곧 강한 방향성 돌파가 임박했음을 의미를 하죠. 그리고 엑스알피 코인의 지지선, 저항선 분석도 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 차 지지선 같은 경우에는 이 이백 일 단순 이평선이 위치한 삼천십오 원 구간이고요. 만약 이 구간이 무너진다라고 하면 시장 심리는 빠르게 냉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차 지지선 같은 경우에는 이 이천팔백 원 하방 위험의 마지막 보루로 무너지면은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할 가능성이 생기는 구간이고요. 그 다음에 저항선 같은 경우에는 삼천삼백 원, 여기를 돌파하면 단기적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가 있으며 다음 목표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천칠백 원 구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차 저항선 같은 경우에는 삼 달러, 즉 사천이백 원 구간으로 과거의 심리적 저항선이자 기관 자금 진입 구간, 이 가격을 넘어선다라고 하면 대세 상승 전환 신호가 될 수가 있죠. 이제 거래량을 보자면 최근 엑스알피는 거래량이 꾸준하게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힘없는 조정장이며 아직 시장이 본격적인 방향을 잡지 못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일봉에서는 뭐 긴 하락꼬리를 동반한 도지형 캔들이 다수 나타났습니다. 이는 하락 중에도 매수세가 일시적으로 유입이 되었다는 점을 시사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엑스알피 코인의 선물 시장 데이터를 살펴보면 시장 심리를 조금 더 입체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롱 비율이 약 육십 퍼센트, 숏 비율은 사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는 많은 투자자들이 중기 상승 반전에 기대를 걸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롱 포지션이 과도할 경우 청산이 일어나서 이제 롱 스퀴즈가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가격은 오히려 상승분보다 훨씬 더 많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유의를 해야 하고요. 이제 펀딩비 같은 경우에는 미세하게 양수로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영이 퍼센트를 유지 중인데요. 이는 시장이 여전히 낙관적인 심리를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 펀딩비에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이상 과열은 아직 아닌 상태입니다. 그리고 엑스알피 선물의 미결제 약정 또한 최근 소폭 증가세로 이는 포지션을 새롭게 잡는 참여자들이 늘고 있다는 의미로 변동성 확대를 암시를 하고요. 그리고 엑스알피의 on-chain 데이터를 보면은 고래 주소의 활동량이 최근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특정 시점에서 이제 일억 엑스알피 이상을 보유한 주소의 전송 내역이 포착이 됐으면서 이는 신규 지갑 생성이나 이제 장기 매집 움직임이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거래소 유입량은 감소세, 출금량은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는 장기 보유 홀딩 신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업홀드, 플레어 등 DeFi 플랫폼으로 엑스알피 유입량도 점차 늘고 있어서 실제 사용처 확장이라는 펀더멘털 기반 상승 논리도 보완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 아직 엑스알피는 명확한 상승 신호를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대형 이티에프 뉴스나 에스이씨 소송 진전과 같은 외부 이벤트가 발생할 경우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서 강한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다음과 같은 전략이 유효합니다. 기다리되 이제 이천팔백 원 지지선이 지켜지는지 확인 후에 분할 매수, 이제 공격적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 삼천삼백 원 돌파 시에는 눌림목 매수, 목표가는 이제 이 점 육 달러에서 삼 달러로 잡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천팔백 원 지지선 이탈 시에는 추가 매수보다는 리스크 관리에 집중을 해야 하며, 이제 뉴스 트리거 말씀드렸듯 에스이씨 소송이나 이티에프 승인 일정, 이러한 부분들에는 빠르게 반응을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제 엑스알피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결정적인 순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물 이티에프 승인, 에스이씨와의 소송 결과, 글로벌 규제 환경, 이 모든 것이 맞물리며 엑스알피는 상승과 하락의 경계선에 위에 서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아직 보수적인 시각이 필요하지만 시장 전체가 엑스알피 코인을 주목하고 있다는 사실은 결코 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향후 몇 개월 엑스알피 코인은 투자자들에게 큰 기회이자 큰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라고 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코인을 새롭게 시작을 하신 신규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죠. 제 영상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초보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채널에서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께 코인 초보자분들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제 노하우를 담아서 만든 코인 투자 자료집을 무료로 같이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코인 용어부터 시작을 해서 추세선, 이평선, 거래량, 혹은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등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수익 날 수 있는 매수 매도 방법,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나 일목균형표, 그리고 피보나치 되돌림, 여러가지 이론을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해야 실제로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그동안 제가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나 여러가지 노하우들 제가 하나하나 녹여내어서 만든 코인 요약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한 번씩만 쭉 읽어보신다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지금 잠시 일시정지 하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바로 받아가실 수 있고요. 말씀드렸듯 비번이라든지 걸려있는 것 아무것도 없으니까 자유롭게 들어오셔서 자료 받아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시간 시청 너무 고생하셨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